대표님, 요즘 무연마제 제품이 건강에 좋다면서 진짜 엄청 유행이잖아요.
<laughs> 그렇지. 많이 유행하더만.
그럼 요거 모든 스텐 제품을 전부 다 그냥 무연마제로 만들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게 소비자들이 지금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내가 오늘 찝어줄게. 매니저, 진짜 무연마제가 정말 백 퍼센트 안전할까? 무연마제는 전해 처리로 마감을 하거든. 근데 거기에는 황산이 들어가. 알고 있어? 이 전해 처리라는 거는 황산과 인산에다 전류를 통하게 해가지고 스텐 제품의 표면을 이렇게 매끈하게 해주는 그런 공정을 얘기하는 부분이거든. 근데 그런 공정이 끝나고 나서 세척은 하지만 제품에 그래도 혹시나 그 잔류가 남아있을 수 있잖아. 황산이나 인산, 산성 성분이 남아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산성 성분을 중화시키려면 베킹소다로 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끓여주면은 이거를 중화시키는 작업을 해줘야 돼. 그래서 결국에는 무연마제도 이 세척 공정을 꼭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럼 대표님, 연마한 제품에 들어있는 연마제, 이 연마가루가 진짜 몸에 그렇게 나쁜 건가요?
음. 음, 그게 사실 좀 많이 오해를 하고 있어. 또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인데, 최근에 이제 뭐 무연마제가 좋다, 그리고 거기다 덧붙여서 연마제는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정확히 팩트를 얘기해 줄게. 연마제, 정확하게 하면 국내 연마제는 탄화규소라는, 그 다음에 알루미나 이런 걸로 해서 표면을 곱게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하는 거거든. 그래서 제품을 더 좋게 만드는 마지막 스테인리스의 가장 필요한 공정이지. 그게 연마인데, 이 탄화규소는 진짜 말 그대로 돌이야, 돌. 돌가루거든. 이게 사실 먹지도 않지만 또 먹어도 인체에 거의 문제가 없는 제품이거든. 이게 또 연구 결과로 나와 있어. 근데 이런 부분은 소비자들이 잘 모르고 있는 거지. 그래서 연마제도 사실은 세척만 꼼꼼하게 하면 진짜 전혀 문제 없는 제품이야. 정말 안전한 제품이고, 이거를 너무 왜곡되게 마케팅에 잘못 표현이 돼가지고 소비자들이 지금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야. 그래서 광고에 보면 연마제는 독성 물질이다, 먹으면 안 좋다, 이거 정말 과장된 거고 진짜 공포 마케팅이야. 지금까지 진짜 모든 제품에 연마 안 한 제품은 스테인리스 없거든. 그거로 인해서 문제가 생겼냐? 아니거든. 전혀 아니야. 최근에 그 무연마제 제품으로 인해서 공포 마케팅을 한 거야. 이게 진짜 과장된 거거든.
네, 대표님, 그러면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신다면요?
음. 결론은 연마제라고 해서 무조건 안 좋고 무연마제라고 해서 안전하고 좋다, 이건 아니라고 봐. 중요한 거는 제품을 구매하면 어차피 세척을 한번 해야 돼. 그래서 세척하는 게 중요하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스텐 제품은 정말 잘 보고 잘 골라야 되거든. 잘 사야 되고, 그러려면 거기에 맞는 품질, 스펙, 디자인, 쓰임새, 그 다음에 마지막에 중요한 건 합리적인 가격이겠지. 좋은 스펙을 쓰면 가격이 좀 비싸고, 그거보다 좀 떨어지면 가격이 좀 떨어지겠지. 그러니까 자기에 맞는 그런 제품을 잘 고르는 그런 합리적인 소비 안목을 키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살림공장 카톡 채널을 추가하시면 영상에 없는 깜짝 이벤트와 파격적인 특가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드립니다.